어, 엄마를 지금 보는데, 어, 지금 날까지 어떻게 사셨어?
네.
왜 이 말을 하냐면 엄마한테 딱히 이렇게 직업이 딱 정해져 있는 직업이 보이지를 않아요.
네.
이, 왜 이 말을 하냐면 여기 가서 조금 있다가 나오고 저기 가서 조금 있다가 나오고, 응? 지금 이렇게 조금 있다가 나오고 한 직장에 오래 있지를 않게끔 보여서 엄마한테 여쭤보는 거예요. 응?
네.
맞아요.
네.
근데 음, 직장 생활을 했는데 지금 직장이 보이지가 않아.
직장 생활은 했는데, 네.
엄마한테 직장이 보이지를 않는데 지금 뭐를 자꾸 내가 앞으로 뭘 할까 자꾸 뭘 보게끔 보여.
네. 네.
그러니까 책을 보고 있는 건지, 어?
네.
아니면 공부를 해서 내가 더 높은 곳으로 할 건지, 그러니까 지금보다 이렇게 더 조금 말을 하자면 어, 대학교보다 좀 더 높은 거를 엄마가 앞으로 더 할 것처럼 자꾸 나한테 비춰서 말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무슨 공부를 해?
네. 대학교 다니, 네.
공부를 하고 있는데 대학교, 엄마가 지금 이 나이하고 맞지 않게 대학교를 하고 있잖아.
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네.
대학교를 다니고 있잖아.
네.
근데 더 내가 더 보이는 거는 뭐냐면 자꾸 무슨 조그만 음, 칼이나 어?
네. 네.
칼이나 무슨 이렇게 바늘 조그만 거 바늘같이 자꾸 그런 거를 비춰주는데 그 깔을 지금 엄마가 공부를 하고 있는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간호학과 간호학과를 지금 다 그러니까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
간호학과. 네.
직업을 엄마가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거를 하기 위해서 엄마가 공부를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왜 이 말을 하냐면 엄마가 이거를 하신다고는 하는데 더 이렇게 한 군데 오래 있지를 못한다는 거는 엄마가 역마살이 되게 심해요.
네. 네. 네.
남들보다 엄마가 더 역마살이 심하다 보니까 한 공간에서 이렇게 내가 있지를 못하고, 그러니까 여기저기 이렇게 떠돌아다니면서 이제 한, 있지를 못하고 있는 거잖아.
네.
근데 엄마가 지금 이 공부를 하시고 난 다음에는 나중에는 이걸로 인해서 엄마가 그래도 성공을 한다는 소리가 들려.
아, 간호학과요.
응, 응. 간호학과를 지금 엄마가 안 맞지는 않아.
네.
안 맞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아마 공부를 하고선 내년이나 내년 정도에 엄마가 생각을 하고 계시는 거야.
네.
이, 어, 내년, 응, 응, 어.
네. 그러니까 지금은 휴학이고 내년에 이제 또 이 학년 이제 복학이요.
그러니까 내년부터는 엄마가 거기에 몰입을 하신다는 소리가 지금 들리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그걸로 인해서 엄마가 해도 괜찮다는 소리가 지금 들려요. 근데 엄마가 내 옆에는 누가 있지를 않게끔 보여. 혼자 있게끔 보이거든요.
집에요?
아니, 그러니까 내 신랑이 보이지를 않는다는 거를 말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엄마가 신랑하고 그러니까 이별을 하셨는지, 응?
네.
이혼을 하셨는지 혼자의 지금 몸이 돼 있다는 소리가 들, 말을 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엄마가 어, 윗대 할아버지를 말씀을 드리는데 위에 어느 분이 충청도인지 경상도인지 그쪽에서 누가 이렇게 사셨단 분 소리 못 들으셨어? 엄마가?
들었어요.
들으셨어?
네.
그 왜 이 말을 하냐면 할머니가 두 분이라는 소리 못 들으셨어?
네. 할머니가 두 분이요?
응.
그 소리는 뭐 두 번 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할아버지 혼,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둘을 얻었다는 소리를 못 들었냐고.
네.
못 들으셨어? 왜 이 말을 하냐면 그쪽에서 이렇게 신의 벌전이 들어와요.
네.
그 나처럼 많이 빌었던 분이라고 지금 그러시거든.
네.
할머니가 옛날에 다 이렇게 자손나비를 위해서 많이 빌어 공을 닦았던 할머니라고 하시는데 왜 이 말을 하냐면 엄마네가 신벌전이 들어와.
네. 그게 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옛날에 그 할머니들이 이렇게 신을 모셔놨다가 정리를 못하고 가셨든지 아니면 이렇게 신을 이렇게 공을 공을 들였던 분인데 마무리를 못 해놓고 거기에서 벌전이 들어온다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엄마가 그 소리를 아예 못 들으셨어?
네, 돈 모르는데.
엄마가 모르는 거겠지. 응? 엄마가 지금 엄마네 조상, 엄마네 집에 조상님들한테 관심이나 있어? 없잖아. 그쵸? 지금 내가 먹고 살기가 바빠서 내 앞이 지금 당장 급한 거지 윗대의 그 조상들은 나한테는 관심이 들어오지를 않아. 왜 이 말을 하냐면 그만큼의 엄마가 지금 내가 살아가는 길이 솔직히 말하면은 이렇게 쉽게 쉽게 가지를 못했어요. 어? 가다가 끊기고 가다 끊기고 자꾸 맥이 끊기듯이 자꾸 이렇게 끊겨버리니까 이제는 이제 내가 포기를 하고 싶은 만큼의, 어? 포기를 하고 싶은 만큼의 그 정도까지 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뭘 해야 될지를 지금 몰라. 솔직히 말해서 이 간호 이것도 내가 정말로 제대로 될지 안 될지도 엄마가 지금 그냥 할 게 없으니까, 어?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걸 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와 있다는 걸 말을 하는 거야. 어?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옛, 옛날부터 엄마네가 잘 이렇게 살았던 집이면 상관이 없는데 우리처럼 공을 들였던 집인데 마무리가 제, 제대로 되지를 않고선 자손나비들한테 그게 조금 기운이 많이 내려와 있다 보니까 엄마가 가는 길이 이렇게 탄탄하게 가지를 못하고 있다는 소리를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엄마, 엄마가 왜 이렇게 몸이 좋지를 않게끔 들어와?
어? 머리 한쪽이 말하자면 바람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응? 그러니까 머리, 어, 그러니까 마, 머리 한쪽 머리를 비춰주면서 자꾸 한쪽이 막혀 있는 것처럼 들어와.
막힌 것 같아요.
그러면서 조금 엄마 나이가 젊으신데 자꾸 풍처럼, 응? 한쪽이 자꾸 이렇게 마비되는 것처럼 어, 이렇게 표현을 되게 애매하게 해야 되는데 앞간에 조금 몸이 이렇게 제대로 들어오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꽉 누르면요.
응.
안쪽으로 이렇게 직진으로 올라가는 데가 어디 막힌 것 같아요.
응, 응. 그러니까 머리 머리가 아까부터 자꾸 비춰주면서 머리가 좋지 않게끔 들어와요.
여기 어디가.
그러니까 반을 딱 이렇게 비춰보면 한쪽은 그래도 괜찮은데 한쪽은 풍이 오는 것처럼 스쳐 지나가는 것처럼 자꾸 이렇게 회전, 이렇게 수, 순환이 제대로 되지를 않는다고 그래.
네.
그러니까 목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부, 잡으면은 자꾸 어 뭐 이렇게 전기 흐르듯이 막 찌릿찌릿하면서 아무튼간에 지금 많이 회전이 되지가 않고 있다고.
네.
그리고 몸수전이 올수전이 많이 좋지를 않다고 지금 그래. 어?
안쪽이 그래.
어. 그러니까 음,
강의 들으면 이게 쑤시고 여긴가를 이렇게 꽉 누르면 안쪽으로 올라가는 게 직진으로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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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팽창하는 것 같아요. 그 여, 끝 지점에서 어디가 이쪽하고 이쪽하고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어딘가가 막힌 것 같아요. 이게 뻥 뚫려야지 공부가 잘 될 것 같거든요. 제 느낌에.
<laughs> 응. 그러니까 올 수전에도 엄마가 조금 몸이 좋지 않다는 소리가 분명히 들리니까 병원도 가서 검사를 해보, 해봐야 된다는 소리가 들려.
엠알아이를 두 번이나 찍었었거든요.
어? 음, 근데 안 나와.
엠알아이 이상이 없대요.
응, 안 나와.
네, 그것도 안, 어, 이상 없다 그러고 얼마 전에 이제 작년 시월 달에도 경희대 한방병원에 입원했었거든요.
응, 응.
근데 별다른 얘기 없더라고요.
안 나올 거예요. 그래도 올 수전에는 아마 엄마가 조심해야 된다는 소리가 분명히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엄마가 이걸로 지금 간호학과를 나오, 이제 나오셔서 이제 그쪽으로 가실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가는 게 나쁘지는 않아요.
네,
괜찮아요. 그걸로만 꾸준히 가서 남을 위해서 봉사하시는 게 아마 엄마 직업에는 맞을 거야. 어, 어찌됐든 간에 이거를 남 살리는 직업이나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러니까는 지금 날까지 엄마가 제대로 된 직업을 선택을 못 하셨지만 그래도 지, 이제는 엄마가 제대로 된 직업을 선택을 하셔서 꾸준히 다닌다는 소리가 들려. 그러니까는 아마 공부는 계속 해보세요. 코로나도 이제 끝날 정도 되면 엄마가 이제 움직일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해도 돼.